부와 명예를 부르는 나무 황금소나무입니다. 여기 세주 황금소나무는 며칠 후 기념식수용으로 출하가 될 예정인데요. 수고는 2.5m, 근원경은 21점, 수고 2.7m, 근원경 23점, 수고 3.2m, 근원경 22점, 각기 그렇습니다. 조형이 잘 되어 있어서 어디에 내놓아도 손색이 없는 명품 황금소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전국적으로 수십 주가 기념식수, 포인트목, 정원수, 수목장용 나무로 출하가 되었는데, 저희 우림농원에 아직 약 100여 주의 이렇게 큰 소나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한 가지 식재 조건은 하루 종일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심어야 황금색이 잘 나옵니다. 가격은 900만원, 600만원, 700만원입니다. 황금소나무 농장은 약 10,000평 규모이고요. 일반 육송 소나무는 약 2만 평, 도합 한 3만 평 규모의 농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정읍시 소나무의 명가 우림농원입니다.